상제님과 하나님은 다른 분이 아닙니다. 상제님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곧 상제님입니다. 그 어떤 종교를 막론하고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절대적인 존재는 오직 동일한 한 분, 상제님뿐입니다. 유교와 도교에서도 수천 년 전부터 일찍이 하나님을 상제님이라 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불교에서 말하는 구원의 부처인 미륵불, 천주교의 천주님, 기독교에서 부르는 하나님도 표현만 다를 뿐 모두 상제님을 가리킵니다. 이름이 다를 뿐 오직 우주의 절대자 한 분을 지칭합니다.
형렬이 이 광경을 본 뒤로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선생님이 바로 하늘님이시라 하니라. 이후로 성도들은 상제님께서 공사시에 늘 뇌성병력과 풍운조화를 뜻대로 쓰시는 것을 보고 증산께서 곧 하느님이심을 깨닫게 되니 인간으로 오신 인존 천주님이 틀림없다고 생각하니라.